민족이나 국민에게는 권리와 의무가 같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나라를 바라보면은 어떤 나라를 바라보면 그 나라의 헌법을 보면 아는 거죠. 그래서 헌법에는 반드시 국민들이 누려야 될 권리를 기록해 놓고 또 그 권리에 대해서 의무도 말하고 있습니다. 권리는 백성답게 사는 거죠. 굶주리지 않고 자유를 누리고, 그리고 선거할 때도 선거할 수 있는 권한도 되고, 또 내가 거기 피선거자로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대통령으로 나갈 수도 있고 국회의원으로 갈 수도 있고 시장으로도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자유가 백성들에게 다 있습니다. 그와 함께 또한 따라오는 게 뭘까요? 의무죠. 의무가 있습니다. 병력의 의무가 있고, 세금을 내야 되는 납세의 의무가 있고, 또 배워야 됩니다. 그래야 국민 전체 질서를 알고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교육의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 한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혜택을 누리고 살려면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근로의 의무가 있습니다. 나 일하지 않고 먹고 살겠다. 불로소득만 누리며 살겠다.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예, 근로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의무가 권리와 함께 같이 갑니다. 언제나. 권리는 누리면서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다. 반드시 그 사람은 그 국민의 자격이 없겠죠. 병력의 의무나 납세 의무나 이런 건 하지 않고 매일 그냥 이게 뒤로 빠지고 혜택은 다 누리겠다. 그러면 사회로부터 지탄을 받지 칭찬 듣지 않습니다. 영국의 왕실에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지만 국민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칭찬을 받는 건 뭘까요? 왕자부터 전쟁 났다 그러면은 비행기 몰고 조종사가 되어가지고 아니면은 군대에 이렇게 참여합니다. 최일선에 나가지고 백성들과 함께 전쟁을 치릅니다. 그게 차별이 없다는 거죠. 이런 것에 대해서 자기들이 가지고 누려야 될 권리와 의무를 제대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대로 의무만 주장하고 권리를 주지 않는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폭동이 일어나는 거죠. 권리를 찾기 위해서 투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미국이 독립전쟁을 일으켰잖아요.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 때 독립전쟁을 일으켰는데 무엇으로부터 독립전쟁이었죠? 영국 정부의 식민지로부터. 왜냐하면 그 당시 영국 정부가 이 신대륙에 미국이라는 나라가 아메리카가 있는데 이게 의무만 부여하는 겁니다. 자기한테 세금만 바치라고 그러고 조공 바치라고 그러고 권리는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여서 영국과 전쟁을 쳤습니다. 결국은 독립전쟁을 했잖아요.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인 게 아니고 그건 남북전쟁이고, 죄송합니다. 그 이전에 영국으로부터 이 미국을 독립할 때에 독립전쟁을 일으켰던 것은 영국 정부로부터 그래요. 그러나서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남북을 나누어서 남북전쟁을 일으킨 거죠. 두 번 전쟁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독립전쟁 할 때는 바로 영국으로부터 자꾸 의무만 부여하고 권리를 부여하지 않으니까 투쟁해서 전쟁에서 찾은 겁니다. 흑인들이 참정권을 가진 것도 남북 전쟁의 노예 해방운동이 일어나서 한 거고, 그 이후에 일어난 거고, 여성들이 이렇게 사회에 동참하고 참정권을 얻을 수 있는 것도 투쟁해서 얻은 것입니다. 한 나라는 그렇게 만들어져 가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 국민에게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똑같은 거죠. 가르쳐 준 거죠. 하나님 이 나라 백성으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가르쳐 주신 것처럼 하나님 나라 백성들에게도 권리와 의무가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그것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스도인의 신분이라는 것은 특권이 있는 반면에 반드시 행해야 될 의무가 있다는 겁니다. 이걸 정확히 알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의 신분은 어땠나요? 살피면서 우리의 특권과 우리의 의무가 뭔지를 살펴볼까요? 첫째로 우리의 과거의 신분이 있습니다. 우리의 예수 믿기 전에 신분은 어땠다고 성서는 이야기하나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있어요. 자막을 통해서 볼까요? 베드로전서 9절 하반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런 과거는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는 어디에 살았죠? 깜깜한 데 살았습니다. 어디에서 와서 왜 살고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거죠. 깜깜한 거죠. 그런 인생은 절망이에요. 죽으면 끝난 것. 도대체 인생이 왜 사는지 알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이 불러주시기 이전까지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 이전까지는 깜깜 어두운 데서 살았습니다. 절망 가운데 산 거죠. 10절에 보세요. 베드로전서 2장 10절에도 같은 말씀을 해줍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젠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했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예수 믿기 전에는 깜깜한 곳에 살던 비참한 존재였습니다. 앞길을 모르는 거지요. 열심히 산다고 그러지만 열심히 사는 것이 맞는 것인지 틀린 것인지 알지 못하고 그냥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시간 다 낭비하고 죽을 때는 인생 다 끝난다 생각하고 그렇게 살았던 어두운 가운데 사는 사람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영혼, 죽고 난 이후 영혼 세계가 어떻게 되는지 알지 못하는 것. 그러니까 우상 숭배하고 이 종교 저 종교 찾아다니면서 뭔가 있을까 하고 돌아다니지만은 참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참 인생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인생 끝나는 영혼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람들은 자기 삶을 예수 믿기 전에는 잘 몰랐어요. 사람이니까 사나보다 했지만은 그게 포장된 모습이었지 정말 얼마나 비참한 인간의 삶인지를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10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했다고 또 그럽니다. 그럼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죠. 영원한 세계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전에는, 이 전에가 어떤 것이죠? 예수 믿기 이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더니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자들입니다. 성서는 이런 자를 뭐라고 그러죠? 살아있는 자 같으나 죽은 자라. 그리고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했더니 하나님의 긍휼함이 없는 것은 그 심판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생 자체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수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마음에 쌓이는 건 뭘까요? 한난 맺힌다는 겁니다. 어떤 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죄인된 인간을 묘사를 하는데요. 죄인은 귀여운 다람쥐가 아니다. 죄인은 흉측하고 소름 끼치는 쥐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다는 거죠. 자기 존재 자체를 너무 과대하게 포장을 해 있는 모습. 이 정도면 괜찮겠지. 그러나 사실 하나님 말씀하실 때는 구제불능이라는 거죠. 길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간은 잘 모른다는 거죠. 과거에 우리는 그 어둠 속에 살았습니다. 그랬던 신분이었는데 지금 현재의 신분은 어떤가요? 두 번째 볼까요? 두 번째 우리 봐야 될 것은 현재의 신분입니다. 현재의 신분은 오늘 성서에서 뭐라고 가르칩니까? 베드로전서 2장 9절 상반절에 있어요. 자막을 통해서 천천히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럽니다. 구제불능 죄인이었던 어두운 속에 깜깜한 속에 갈 길을 몰라 방황하는 우리들을 어떻게 했다는 거죠? 불러냈다는 겁니다. 어두운 데서 불러내면 어디가 있는 거죠? 밝은 곳입니다. 죄책감에 시달리고 죄악 가운데 시달리고 고난 가운데 시달리고 절망 가운데 있던 그가 완전 빛 가운데로 불러냄을 받았습니다. 광명을 찾은 거죠. 그리고 우리가 가는 길은 무슨 길이죠?
예, 밝은 길입니다. 환한 길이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환한 길. 그리고 또다시 어떤 신분을 가졌다는 거죠? 어두운 데서 불러냄을 받은 신분이고 또 하나는 택하신 족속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서 택해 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해서 뽑아주셨다는 겁니다. 자격이 있어서 그러나요? 아무 자격이 없습니다. 아무 공로가 없는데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셔서 뽑아내 주셨습니다. 이 얼마나 감격입니까? 누군가 나를 선발해 준다. 누군가 나를 알아주는 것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 우리 욕하고 있지만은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 와서 한번 나하고 식사하자 그러면 가실걸요? 대통령이 부르는 자리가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사람이 누군가를 인정을 해주고 인정받는 사실은 그만큼 마음이 이렇게 좋잖아요. 훈훈하잖아요. 그런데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해 주셨다는, 잊지 마세요. 선택받은 사람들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라고요? 선택받은 자야. 누구한테요? 하나님한테. 그러니까 여기선 위풍당당한 거죠. 배짱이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자니까 영적인 깡이 있는 거죠. 흔들리지 마셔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세 번째 또 어떤 존재로 얘기하나요? 하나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이전에는 백성이 아니라고 그랬는데 하나님 나라에 딱 소속됐다는 거죠. 미국의 시민권을 갖는 순간에 미국 시민이 되죠. 미국 시민이 되면 얻는 혜택이 어마어마하죠. 예. 그 다른 나라에 잡히면은요, 그냥 어떻게 하든지 미국 나라에 힘이 있기 때문에 구해옵니다. 힘이 없는 나라는 갇혔다 그래도 네가 살아와라. 그러지 가가지고 구해오지 못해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그리고 65세 이상 넘으면은 시니어가 되면 혜택 받지요. 그리고 연방정부로부터 매달 월급도 받고. 이거는 시민권자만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저는 못 받아야지. 시민권자가 아니에요. 나중에. <laughs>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것은요, 이 특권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소유된 백성, 내가 너를 소유했다. 어느 누구도 너를 만지지 못하리라. 세상에 어떤 문제도 너를 괴롭히지 못하리라. 나만 믿고 따라와. 이거 아니겠습니까?
미국 군인들은요, 이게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포로로 되면은요, 한 명을 구하기 위해서 특별히 훈련된 군인들을 보내가지고 구해오잖아요. 그러니까 사병들도 용기 있게 그렇게 나서 전쟁을 칩니다. 자부심이 있는 거죠. 왜? 우리나라가 날 구해준다. 내가 잡혀있어도 끝까지 그 포로에서 해방시켜 준다. 이런 어떤 자부심이 있습니다. 당당한 거죠. 우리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이다. 세상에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까짓 그 사탄이 문제가 되겠냐. 하나님 손 서면 해결된다. 이런 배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한 관계를 맺은 사람이다 이거예요. 하나님과 나와는 특별한 관계를 맺은 사람입니다. 대단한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네 번째로 주는 그 특권은 뭐죠? 현재의 거룩한 하나님 나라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 나라예요. 그것은 거룩하다는 게 뭐죠? 죄를 미워하는 거. 죄악된 세상과 구별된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세상과는 구별된 공동체, 교회 공동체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인 하나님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의 가치관과 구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가치관들을 두를 데가 안 돼요. 짓밟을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뭐라고 이야기하죠? 왕 같은 제사장이다. 왕이라는 말을 다뤘습니다. 왕. 왕은 뭐 하는 것이죠? 다스리는 겁니다. 통치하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나서 창세기 1장 28절에 뭐라고 말씀하신지 압니까? 복을 주시며 가라사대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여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랬습니다. 다스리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마귀에게 빼앗겼는데 아담과 하와 타락함으로 넘어갔던 것 예수님의 십자가로 다 구해주셨어요. 그래서 다시 우리는 다스릴 수 있는 권세가 있습니다. 염려 있습니까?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시기 바랍니다. 두려움이 있습니까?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버리고 다스리기 바랍니다. 세상의 문제 앞에서 고민에 있습니까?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그러한 권세가 주어져 있어요. 왕 같은 제사장, 지도하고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왕 같은 제사장은 중대한 직책을 맡은 제사장을 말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에 생명을 갖고 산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위대한 직책을 맡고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 위대한 직책을 갖고 있는데 지극히 세상 문제로 인하여서 자꾸 속된 말로 찌부러지고 가라앉고 손 놔버리고 힘 잃어버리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그 직책을 망각한다는 거예요. 곧 그것은 하나님 말씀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꾸 우린 정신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가 별 볼 일 없는 것 같지만은요, 여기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져 있습니다. 세상을 흔들 수 있는 힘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올바른 관계만 이루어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 있으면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고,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은 마귀가 쫓겨나가는 곳이고 문제들이 해결되는 곳이고 병이 치유되는 곳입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는 곳 아니겠습니까? 세상의 능력이 감당치 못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교회 공동체 능력입니다. 이 특권 잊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믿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무 공로 없잖아요. 아무 자격이 없는데 전적으로 하나님 은혜 안에서 우리를 선별하셔서 택한 백성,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이 특권 마음껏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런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으면 그 다음에 우리 세 번째 가져야 될 게 뭘까요? 의무죠. 예, 의무입니다. 애국심을 갖는다, 나라를 사랑한다는 말은요, 국방의 의무를 갖는 것이고 납세의 의무를 갖는 것이고 교육의 의무를 다행하는 것이고, 다음에 또 무슨 의무가 있죠? 근로의 의무를 하는 겁니다. 이 의무를 하지 않고 나라를 사랑한다는 거짓말이지 않습니까? 의무도 다 안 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특권을 가졌으면 하나님 나라에 뭘 해야 되죠? 의무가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특권을 가진 자의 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도 이런 의무를 행해야 됩니다. 불란서 말에 noblesse oblige라는 말이 있습니다. Noblesse oblige. 이 불어인데요. Noblesse oblige, 이 말은 noblesse라는 말은 고귀한 신분, noblesse 고귀한 신분이고 oblige는 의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고귀한 신분에는 의무가 따른다. 그래서 이 선진국의 기독교로 정신을 무장한 선진국은요, 권리가 있는 사람들은 앞장서 나가서 의무를 행합니다. 그래서 권리가 있고 특권이 있는데 의무를 행하지 않는다. 사탄의, 아니 세상의 지탄을 받습니다. 사회로부터. 도저히 그건 지도자로 쓸 수가 없습니다. 지극히 작은 부분에 대해서 의무를 행하지 않으면 그냥 지탄을 받기 때문에 그 자리 손을 떼고 나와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요, 그냥 그런 거는 아무렇지도 않은 그럼 지나가고 있잖아요. 이런 건 빨리 바꿔야 됩니다. 기도하면서. 그럼 끊임없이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대한민국에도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정신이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게 선진국으로 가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백성으로서 성장 성숙하는 모습도 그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특권을 받았으면은 그 특권에 대해서 의무를 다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에게 뭐 어떤 의무를 주셨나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볼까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하반절입니다. 천천히 한번 읽어보죠. 자막을 통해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우리에게 주신 특권은 하나님이 그 특권을 누리게 하신 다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에게 부여하신 의무는 뭘까요? 하나님 아버지 아름다운 덕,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전하라는 거죠. 얼마나 쉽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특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라고 선전하라는 거죠. 그게 특권 가진 자의 의무라는 겁니다. 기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 베드로전서 9장 2장 9절 한 번 더 천천히 읽어볼까요? 천천히 한 목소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특별한 긍휼하심과 은혜와 특권을 주신 목적은 오늘 읽었던 9절 하반절에 분명히 나타나 있죠. 빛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함이라. 놀라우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그것을 체험했으면 어떻게 선전하는 것이 의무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는 자의 삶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한 나라에서의 어떤 장관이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특권층에 있기를 원하지만은 그 나라가 정하는 의무를 행하지 않는다. 그럼 그 자리에 있어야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지도자는 그런 자리에 있으면 안 됩니다. 지도자는 그 자리에 있으려면 의무를 다 해야 됩니다. 그래 백성들 이끌어갈 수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주신 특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는 자의 삶은 그 의무를 행해야 된다는 거죠. 특권을 주셨는데 의무를 행하지 않는다? 안 된다는 거죠. 우리 의무는 다른 말로 딱 하면 뭐죠? 전도하고 선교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도하고 선교하라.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예수님이 명령하신 두 가지 명령이 있어요. 이 명령은 여러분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 명령, 첫 번째 명령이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이에요. 마음판에 새기셔야 돼요. 한번 읽어볼까요? 다 천천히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새 계명을 주셨는데 뭐 하라는 거죠? 서로 사랑하라. 미워하고 싸우는 것하고는 거리가 먼 거죠. 사랑으로 미움을 몰아내고 사랑으로 다툼을 몰아내는 겁니다. 사랑으로 마음이 흩어지는 것을 몰아내는 거죠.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곳에는 피스메이커가 되는 거예요. 똘똘 뭉치게 만듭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사탄은 다 쪼갭니다. 쪼개서 흩어지게 하는 거죠. 주님이 주신 새 계명입니다. 이 새 계명 잊지 마세요. 딱 한마디는 어떻게 하죠? 서로 사랑하라. 네가 사랑하면 내가 사랑해 줄게. 아닙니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먼저 사랑하러 가는 겁니다. 또 하나 명령이 뭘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유언으로 남겨놓으신 명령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이에요. 이 두 가지 기둥이거든, 교회에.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가라 그랬죠. 복음을 전하러 가는 거죠. 직장생활에 가는 거고 자기 전공 분야에 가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겁니다. 가정에 들어가서 자녀들, 모든 식구들이 하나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는 겁니다. 이건 선교사들한테만 해당하는 말이 아닙니다. 내 삶의 자리로 가는 것이고, 또 선교사님처럼 저 멀리 다른 나라로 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다른 나라로 가는 것만 가라는 말씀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내 삶의 자리, 내 복음 자리, 내 직장에, 내 사업장에, 내 친구 모임에, 우리 구역 모임에, 내 자녀들의 양육하는 모임에 들어가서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라. 이 말씀입니다. 이건 교회 공동체의 두 가지 기둥이에요. 주님이 주신 겁니다. 잊지 마시고 이 의무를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귀한 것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하죠? 나눠야 된다는 거죠. 나눌 책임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생명을 체험한 자들의 삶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나에게 귀한 것들 많이 주셨다. 그러면은 그 귀한 것들을 나눠야 될 책임이 있다. 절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살아있는 동안에 마르고 닳도록 나누는 그런 멋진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의 신분이 무엇인지를 오늘 베드로전서 2장 9절 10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과거에는 어둠 속에 있었지만은 현재는 왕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의 예배하신 복을 마음껏 누리고 나누는 멋진 삶의 신분이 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런 특권을 부여받으사오니 의무도 다 감당할 줄 아는 믿음의 일꾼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놀란 역사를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매노니 기도를 방해하고 믿음을 방해하고 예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신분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게 미혹하고 깜깜하게 만드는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머리부터 발까지 모든 육체의 질병도 깨끗하게 치함을 받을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좋은 일들이 일어날지어다. 은혜 감사의 귀한 예물 드립니다. 드린 손길 기억하여 주시고 예배하신 놀란 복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